13번 서로 다른 4개의 가방과 똑같은 4개의 <clears throat> 똑같은 4개의 리본, 똑같은 4개의 인형이 있다. 구분되는 건 가방이 4개가 있다는 거고 리본하고 인형은 구분이 안 되네요. 각 가방에 <clears throat> 한 개의 리본과 한 개의 인형을 달려고 한대요. 오케이. 그러니까 가방이 4개니까 서로 다른 4개의 가방에 리본 하나, 인형 하나를 달겠다는 거죠. 각 가방에서 리본을 인형보다 먼저 단다고 할 때, 한 가방에, 예를 들어 가방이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, 그죠? 이렇게 네 종류의 가방이 있는데, 여기다가 인형과, 뭐 D라고 할게요. 달, 인형, 그 다음에 리본. R인가요? 리본이면? 이렇게 단다고 칩시다. 그러면, 인형, 리본을 인형보다 먼저. 그러니까 R을 달고, 그 다음에 D를 달아야 되네요. 그런 상황이죠. 4개의 가방에 리본과 인형을 다는 순서를 정해라. 각 가방에서 리본과 인형을 연속해서 달지 않아도 된다. 그 얘기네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가방에 리본을 먼저 달고, 일단 바로 그 인형을 다는 게 아니라 뭐 세 번째 가방에도 리본을 달고, 그 다음에 여기 인형을 달아도 된다. 뭐 이런 얘기인 거죠. 리본 인형, 리본 인형, 리본 인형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이 가방의 이름을 ABCD라고 하고, 리본을 small r, 리본을 small r, 그 다음에 인형이니까 small d라고 해볼게요. 그럼 뭘 배열하는 거냐면 A 가방에다가 리본을 달고, 그 다음에 A 가방에 인형을 달고, 그 다음 B 가방에도 리본 달고, B 가방에 인형 달고, 그 다음 C 가방에 인형 달고, 리본 달고, C 가방에 리본 달고, 그러니까 인형이죠. 달. 그 다음에 D 가방에도 리본, D 인형. 요 8개를, 그러니까 이 얘네들, 이 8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죠. 여기까지 알겠죠? 요게 이제 다는 순서라고 생각하는 거죠. 예를 들어 요대로 배열했다. 그 얘기는 맨 처음에 A 가방에 리본 달고, A 가방에 인형 달고, 그리고 B 가방에 리본, B 가방에 인형 이렇게 달겠다는 거죠. 이렇게 보면 서로 다른 8개를 배열하는 경우가 되니까 8 factorial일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조건이 있어요. 리본을 인형보다 먼저 단대. 그러니까 즉 같은 가방에 있는 A, 대문자 A는 R이 항상 D보다 먼저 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어떻게 어떻게 막 배열을 했어. 8개를 배열할 건데 뭐 여기에 A가 들어가고 여기에 A가 들어간다고 칩시다. 그럼 둘 중에 어디가 리본이야? 아, 네, 여기가 리본이고 여기가 D, 인형을 붙여야 된다는 거죠.
여기까지 알겠죠? 그러면 요 리본과 인형을 구분할 필요가 사실 없어요. 그냥 A 두 개, B 두 개, C 두 개, D 두 개를 일렬로 그냥 쭉 배열해. 이렇게 배열한 다음에 어떻게든 막 배열을 하겠죠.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. 배열한 후에 어떻게 하면 돼요? 앞에 있는 A를 A 리본이야. 뒤에 있는 A는 A 인형이야. 이렇게 구분해 주면 되는 거죠. 즉 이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거 지우고 8개를 배열할 건데 그 중에 AA, BB, CC, DD로 같은 게 두 개씩, 각각 두 개씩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계산해 보면 8 factorial을 2 factorial, 2 factorial, 2 factorial, 2 factorial로 나눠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2520이 됩니다.